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시월의 멋진 날 우리 박형진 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만성치주염 부르는 흡연 주제로 저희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
우선 사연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중년 남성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담배를 꾸준하게 피워왔습니다. 매년 치과 가면 치주질환이 남들보다 심하다고 의사 선생님께 꾸중 아닌 꾸중을 듣, 들었습니다. 질환이 심한 만큼 사 개월마다 한 번씩 꼭 치과를 와야 한다는 의사 선생님의 권고를 듣지 않고 일 년 반마다 한 번씩 치과를 갔습니다. 두 달 전에 갑자기 얼굴을 포함한 몸 전체의 왼쪽이 마비가 오고 혀가 제대로 움직이질 않아 며칠을 제대로 말도 못했습니다. Urgent Care에 갔더니 뇌졸중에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유튜브를 검색하다 보니까 치주 질환을 치료하지 않으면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하네요. 원장님께 이것이 사실인지 우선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오랫동안 피면 치주 질환이 더욱 심해진다는 것도 궁금합니다. 그동안 담배를 핀 것에 대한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네.
네. 아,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네요. 오랫동안 담배를 피면 치주 질환이 더 심해지는 부분, 또 치주 질환이 뇌졸중과 관련되는 것, 어, 이렇게 여쭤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원장님?
네네. 어, 심혈관 질환과 치주 질환의 연관성은 이미 한 이십 년이 넘게 지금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 연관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각 학교에서, 학계에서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어, 사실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직접적인 연관성을 결론 내리기에는 어, 지금까지 이루어진 연구 결과가 이제 아주 뚜렷한 그런 증거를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 뭐, 이 얘기가 시작된 그 동기를 보면 사실은 어, 여러 가지 역학조사, 이제 전체 이제 그 지역 인구에서 어떤 질환이 어떤 원인하고 연관이 있는지 이런 거를 밝히기 위해서 행하고 있는 역학적인 조사를 하다가 어, 치주 질환이 높은 분들한테서 심혈관 질환도 같이 높은 그런 연관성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어, 좀 뭐라 그러죠? 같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부분이 발견이 돼서 이제 혹시 치주 질환이 어 이런 심혈관 질환에 연관을 직접적으로 주는 건 아니냐에서 출발한 게 어, 이런 의견들입니다.
음. 아, 네.
일반 예, 일반 뭐 타임즈라든지 이런 데서도 기사가 난 적이 있었었고요.
네네.
어, 아직도 뭐 다른 어, 기타 여러 나라에 뭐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어, 제가 많이 읽어봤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연관성이 있다면 치주 질환을 빨리 치료하는 것이 어떤 전체적인 전신 건강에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관련이 있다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환자분들한테 이제 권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인 거죠.
네. 음. 음. 네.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읽었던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에는 어, 아직은 결론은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어, 뇌졸중하고 연관이 있다. 예, 그 연구 논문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아직 확실하게 연관이 있느냐 이 부분은 좀 더 많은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음. 음, 네네.
사실은 그 논문들을 자세히 읽어보면 치주 질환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심혈관 그 질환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부분들도 같이 이렇게 좀 봐야 되는, 네, 그래야 되는 부분 중에 이 흡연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카테고리로 나눠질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흡연, 비만, 어, 어떤 생활적인 습관 부분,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네. 네. 음.
지금 사연 주신 분도 말씀을 어, 하셨는데 치과 질환, 치주 질환이 있다는 거를 이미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사 개월마다 한 번씩 이렇게 치과 병원을 좀 내원을 하기를 권유를 받았음에도 일, 예, 일 년 반 이렇게 조금은 좀, 어, 많이 미루시고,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는 사연을 말씀을 안 하셨는데 혹시나 얼만큼 본인의 구강 위생을 위해서 하루에 시간을 투자하시고 노력을 투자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도 좀 같이 고려를 좀 해봐야 되는 거고요.
네. 음. 불구하고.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네요.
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같이 있습니다.
네. 네. 왜냐면 사실 그 일 년 반 만에 가신다고 하셨지만 그 일 년 반 만에 하루하루 생활 습관이라든지 섭취하시는 음식, 뭐 운동량, 또 건강 이런 부분이 사실 저희는 모르기 때문에.
네, 네, 예, 그렇죠.
네.
예, 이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어, 치주 질환과 또 비만과도 연관이 있다.
네.
또 비만은 또 이제 심혈관 질환하고도 연관이 있다는 건 이미 밝혀졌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흡연 부분은 사실은 흡연 자체에서, 그러니까 담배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주 위해한 그런 화학적 물질들이 몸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네네. 음. 네네.
점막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전신적으로 특히 이제 혈관 쪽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
아.
어, 우리 혈관은 굉장히 연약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외부에서 독성이 이제 포함된 그런 물질이 들어오면 없어져 버립니다.
네.
그리고 보호를 하기 위해서 외벽에다가 보호막을 싸는 거죠.
네네.
그게 이제 섬유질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동맥경화라든지 이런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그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굳어지면 이제 고혈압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압력이 높아지면 그거를 이제 반대쪽에서 탄성을 통해 가지고 좀 약화를 시켜주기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굳어 있으면 압력이 그대로 올라가겠죠.
네. 네.
그러다 보면 어느 부위에 약한 혈관이 터지면서 이렇게 뇌졸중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흡연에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왜 흡연하고 치주질환하고 관련이 좀 있을까요? 사실은 관련이 있습니다.
네.
예, 이거는 이제 오랫동안 조직학적인 검사에서도 나왔고요.
음.
저희가 임상적인 그런 진단과 이런 걸 통해서도 연관이 있다라고 이제 결론이 많이 내려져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궁금하신 게 이제 왜냐 <laughs> 이런 부분하고 좀 있는데요.
그렇죠. <laughs> 네.
어, 사실은 흡연자와 비흡연자를 그냥 육안으로만 봐도요, 잇몸의 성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잇몸이 좀 다르게 느껴집니다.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이제 화학물질이 들어오면 혈관은 사라지려고 한다.
네.
네. 실제로 똑같은 양의 플렉이 고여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데요. 이 염증이라는 것은 사실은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이 염증이 우리의 방어 기전 중에 하나인데요. 똑같이 염증이 일어나면 이제 조직이 조금은 이렇게 느슨해지고 어, 작은 자극에도 피가 나고 이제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네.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 이 느슨해지는 이유는 우리 백혈구라든지 여러 이제 방어 세포들이 그 염증의 원인이 되는 곳으로 빨리 이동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루즈해지는 거거든요.
네. 네네.
이제 이런 부분이 딱 되는데 흡연자들은 보면 저희가 이렇게 찔러도 피가 잘 안 나요.
어, 네.
<laughs> 예, 피가 안 나면 건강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보다는 잇몸의 성질이 바뀌면서요.
신기하네요. 네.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위해 물질이, 화학적인 물질이 들어오면 우리 몸은 스스로 방어를 하기 위해서 보호막을 쌓는 거예요, 계속. 그게 이제 섬유질의, 섬유질이고요.
네. 네네.
그 섬유질이 혈관 주변을 꽉 들어차고 있으니까 예, 아무리 좀 강하게 눌러도 피가 잘 안 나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러면 더 위험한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치료를 하면 원인이 없어지면 이 부분은 또 다시 타이트하게 이렇게 잘 어, 염증이 없는 걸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염증은 안쪽에 있습니다만 주변에 섬유 조직이 많고 우리 흉터 조직 같은 그런 성질을 갖는 거예요.
음. 네. 네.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었던 잇몸이 염증이 없어지면 가라앉아서 다시 또 이제 타이트하게 몸에 가서 붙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그 기능이 상실이 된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치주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보단 여기서 말씀하신 것처럼 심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 몸은, 우리 잇몸은 치아와 그 잇몸 사이에 틈이 한 이, 삼 밀리미터가 있는데요.
아. 음.
이 부분이 사실은 어, 염증이 없으면 아주 타이트해서 일 밀리미터 정도까지도 내려가고 그래요. 근데 이 섬유 조직으로 바뀌면 이 자체가 일단은 조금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고요.
네네. 어, 네.
파켓이 좀 더 깊어집니다.
그럼 실제로도 좀 이렇게 두께감이 있겠네요.
네, 두께감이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치료를 행하시는 우리 선생님 같은 분도 원장님 같은 분도 훨씬 더 어렵지 않을까요?
어, 뭐 어려운 것보다는요, 치료 후에 효과가 조금 떨어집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저희의 이 그 모든 치주 질환의 어떤 치료의 목적은 이 plaque control이거든요.
네.
즉 세균막, 세균막이 생기는 거를 최소화하고 최대한 방지를 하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치료인데요.
네네.
이 잇몸 조직도 염증이 가라앉아서 이제 그 틈이 좀 줄어들어야 되죠. 이제 치주낭이라고 하는데 이 치주낭이 틈이 좀 얕아지고 줄어들어서 저희가 양치하고 치실하고 잇솔질하는 하면 플렉이 그 주변에서 최대한 깨끗하게 제거가 되는 그런 환경을 구축하는 게 치료의 목적인데요.
네. 음. 네.
흡연자들 분들은 이 부분이 치주낭이 조금 줄어들어야 되는데 잘 안 줄어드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그 깊어 아무리 깨끗하게 그때는 제거를 하더라도 깊은 상태의 치주낭이 그대로 이제 유지된 상태에서 저희가 치료해 주는 건 일 년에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오시면 한 네 번 정도 되는 건데 매일매일 댁에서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음. 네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사연 보내주신 분의 사연에도 우리 치과 의사 선생님께서 사 개월마다 꼭 오라고 권고하신 부분이 이 이유 때문이군요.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제가 원장님 그러면 잠시 우리 이 이제 만성 치주염이 저희 오늘 타이틀인데 치주질환, 만성 치주염, 또 잇몸 질환 이것을 한 개로 볼 수 있을까요?
네.
용어를.
어, 그냥 잇몸 질환이라 그러면 좀 광의의 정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안에는 만성 질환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조금은 한 팔 퍼센트 정도 잇몸 질환의 팔 퍼센트 정도 있는데 아주 급성적으로 파괴적인 그런 부분도 이거는 약간의 유전적인 요인과 발생학적인 타고난 거죠.
음. 네네.
이런 부분도 같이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저항성이 조금 어느 분들은 조금 이렇게 강한 분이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시고 개인, 개인의 편차가 굉장히 심한데요.
네.
이제 요런 부분들을 통틀, 다 통틀으면 잇몸 질환, 만성 질환이 가장 높은 잇몸 질환 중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아무래도 청취자분들께서 들으시면서 치주질환 또 만성 치주염 이래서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 가지 큰 카테고리로 보면 잇몸 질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참 이렇게 흡연을 하시는 분들의 잇몸이 이제 원래 비흡연자와 잇몸이 다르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비흡연자와 흡연자의 치주염의 진행 속도 이 부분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어, 치주염이라는 게 발생 원인이 plaque라고 하는 게 빌드업이 됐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어느 분은 잇몸이 빨리 이렇게 수축이 돼가지고 치주낭이 확 줄어져 있고 거기에 음. 이제 구강위생, 이제 그 댁에서 하시는 잇몸 관리 부분, 칫솔질 관리, 치실 관리 이런 부분들이 용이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금방 이제 회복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겠죠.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치주낭이 깊어지는 환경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 이제 생활 습관까지 또 예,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이 치태, 플라그라는 거를 제거를 하는 부분들이 지체가 일어나고 이 원인이 해결이 바로바로 안 이루어지니까 잇몸 질환은 계속 더 남게 되고요.
음. 네. <laughs> 네. 네.
오래 진행이 되고 심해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올라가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 방송을 듣고 혹시라도 흡연을 하시는 <laughs> 분들께서 이제 아, 오늘부터 금연을 해야겠다 <laughs> 생각하신 분들, 어, 만약에 이제 흡연을 중단한다면 혹시 치주염 치료에 바로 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또 아니면 좀 시간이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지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아, 네. 이게, 이게 안타까운 건데요.
<laughs> 네.
어, 사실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네.
어, 이제 요즘 임플란트 수술들 많이 하시는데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이제 뼈 이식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 이미 절개가 된 잇몸 안에다가 뼈를 이제 넣고 다져서 다시 음. 꼬매는 건데요.
네.
요 절개가 된 잇몸 부분이 빨리 아물어야 그 밑에 있는 뼈가 안정이 되고 이제 자기 뼈와 섞이면서 이제 효과를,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건 아주 드라마틱하게 보이는 건데요. 흡연자들이 그 아무는 치유 기간 동안에 흡연을 했을 경우에 있어서는요, 이게 잘 안 다물어져요. 확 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네.
이런 부분들만 본다면 일 차적으로 그 아무는 기간 동안에 흡연을 안 하셨으면 그 현상을 좀 많이 안, 안 봐요.
네.
근데 그거 없이 그냥 평상대로 이게 못 참으셔가지고 흡연을 하셨을 때는 한 번, 두 번만 가지고도 금방 나타납니다.
네.
문제가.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어, 흡연을 딱 중지를 하셨을 때 잇몸에 분명한 그 영향은 있습니다.
어, 네네.
근데 이제 만성 질환은 조금 다른데요.
네.
이미 변성이 일어난 잇몸이 다시 조금은 좀 정상적인 잇몸처럼 변해야 되는 시기가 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치료를 했을 때에 그 치료를 받은 그 부위에는 당장의 효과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근데 그 부분이 거기만 볼 수가 없고 그 주변에 있는 잇몸도 같이 좀 봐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효과가 비흡연자에 비해 가지고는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끊으셨을 때 바로 잇몸 질환이 좋아지고 막 할 거냐 하는 거에는 제가 솔직한 마음으로 말로 아이고 그거는 조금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언제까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느 분은 한 일 년만 끊으셔도 잇몸이 조금은 이제, 이제 이렇게 삼십 년 이렇게 하셨으면 잇몸의 변성이 아주 급격하게 많이 일어났을 거고요.
그렇죠. 네. 네.
어, 조금 잇몸이 약간 마르는 경향도 좀 있, 있고요.
음.
좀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핌플이라 그러는데 약간 막 점성 이런 부분들도 있고 저희가 보더라도 와, 잇몸이 좀 너무 두텁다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딥 클리닝이나 이런 효과를 이런 것만 가지고 치료 효과를 볼 수는 없고요.
네네. 어, 네. 음. 네. 네.
실질적으로는 외과적으로 수술을 해서 잇몸이 좀 예, 많이 두꺼운 부분은 좀 잘라내서 이제 그 부분을 다시 잇몸이나 뼈나 이나 이런 쪽으로 다시 잘 밀착을 시켜주고 흡연을 완전히 좀 제가 말씀드렸듯이 치료받은 부위는 수술이 이루어진 부위라든지 이런 부위는 당장에 영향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흡연을 딱 끊으시면 이렇게 그런 부분에 대한 치료 부분은 효과가 있고요.
네. 음.
이제 딥 클리닝이나 레귤러 클리닝이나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효과를 보시려면 기다리셔야 되는 건데 못 참으시고 또 중간에 이러시면은 이 부분도 또 시간을 또 버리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죠.
음. 네. 네. 그렇군요. 정말 삼십 년 이상 담배를 <laughs> 흡연을 하셨다면 이렇게 당연히 만성 치주염인 상태일 테고, 그 부분은 이제 환자마다 case by case로 얼만큼의 회복 기간이라든지 어, 또 어떤 효과가 일어날지는 개런티할 수 없다.
네. 네, 뭐 몇 년이 걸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흡연하셨, 하시고 계신 분들, 그렇다고 해서 나는 흡연을 했으니까 이거는 피할 수 없다.
그렇군요. 음.
뭐 나는 그냥 만성 치주염을 갖고 살아야 되는 아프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실제로 흡연을 하신다고 하더라도요, 정말 철저하게 잇솔질 잘 하시고 구강위생 관리 철저하게 하시면 만성 치주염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오. <laughs>
네, 이거는 있습니다, 분명히.
하지만 굉장히 드물지 않을까요?
어, 아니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있, 네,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아, 열심히 한다면. <laughs> 네.
대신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치료 효과가 좀 떨어지니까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예방적인 차원에 있어서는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예방을 하실 수는 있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치료에 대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금연을 하시는 게 치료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아, 네네. 음. 네.
안 그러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높고요.
네.
어, 여러 가지 백해무익하고요. <laughs> 네, 입안이 변성이 일어나는 게 있고, 그다음에 구강암하고도 연관이 있으니까요.
어, 그렇죠. 맞아요. 네.
아무래도 흡연은 조금은 좀 이제는 어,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뇌졸중 이런 거랑 관련이 굉장히 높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동맥경화나 고혈압 이런 걸, 이런 거가 이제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거의 위험 인자로 아주 강하게 작용하는 것이 흡연입니다.
네. 또 앞서 우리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화학물질이 들어오면 우리 몸의 혈관은 사라지려고 하는 그 특성.
네. 네, 사라지거나 아니면 좀 굵은 혈관들은 두터워지게 됩니다.
굵고, 네. 아, 네네네.
예, 아니면 그 주변의 조직이 섬유질 조직으로 가득 차 있게 되죠.
네.
그러니까 혈관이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좀 늘어나면은 압력이 안에 높아지는데요.
그렇죠.
옆에 주변에 있는 혈관 자체뿐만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조직까지도 이제 이 점성이, 그러니까 이 압력이 높아지면 혈압이 이제 좀 더 높아지는, 특히 우리 잇몸이나 이런 쪽은 말초혈관에 해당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혈압, 고혈압이라 그러면은 위에 높은 혈압이 있고 밑에 낮은 혈압 두 가지를 같이 재잖아요.
음.
말초 혈관 쪽에 저항성이 강한 게 아래쪽에 혈압이 높아지는 거고요.
네. 네.
이 아래쪽에 혈, 혈압이 높아지는 게 뇌졸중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의 원인이 되지 않나, 더 위험이 높지 않나, 이렇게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흡연은 그렇게 이제 우리 모세혈관이나 일반적으로 작은 그런 그 조직들에 아주 미세하게 분포되어 있는 혈관들의 압력을 높이는 인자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게 이제 좀 더 심해지면은 이제 동맥 쪽 좀 더 큰 혈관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요.
맞아요. 네. 사실 만성치주염 부르는 흡연뿐만 아니라 여러 병을 <laughs> 부르는 흡연인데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듣고 계신 많은 청취자분들께서도 오늘 우리 박형진 원장님을 통해서 어, 들은 이 내용을 통해서 어, 유익하셨을 거라고 믿고요.
네.
또 정말 흡연은 여러 가지 형태로 저희 몸에 유익하지 않으니 <laughs> 다시 한번 잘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흡연이라는 것이 여러 이제 형태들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이렇게 chewing tobacco도 있고 다 그런 부분이 한 카테고리로 볼 수 있죠.
네. 네, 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네.
여러 가지 이제 화학물질인데요. 저희가 담배 그러면 니코틴 이거 얘기만 하시는데 니코틴은 약간 중독성을 가- 만드는 그런 하나의 그냥 인자고요.
네. 음. 네.
이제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니코틴 패치라든지 여러 가지를 통해 가지고 이제 금연을 하기 위한 보조제로 사용을 하는데 사실 니코틴 자체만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지금 나타나는 거의 모든 원인은 아니라고 얘기는 됩니다.
음. 음, 네.
근데 이거 말고 니코틴 이외에 아주 수많은 화학 물질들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이 전자담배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런 부분들이 미치는 영향이 훨씬 더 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전체적인 카테고리에서 이제 화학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음.
이 화학 물질을 입에다, 입에다가 넣고 그냥 계속 주입을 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흡수가 되거든요.
네. 아. 네.
점막을 통해서.
네.
그러니까 그래서 변성이 일어나는 거고 이게 몸에 흡수가 돼서 혈관 쪽 영향을 미치는 거고.
네.
예.
맞습니다. 아, 오늘 박형진 원장님과 함께 하면서요, 만성치주염 부르는 흡연 주제로 이야기했는데요. 끝으로 정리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흡연은 잇몸의 변성을 가지고 옵니다. 잇몸의 변성은 플렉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플렉이 고인 부분들이 오래 머무르게 되면 만성 치주염을 부르게 됩니다. 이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용이하지만은 않으니 이제 흡연은 이제 치주염이랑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고 금연을 하시고 이제 그 늘 제가 말씀드리는 깨끗하게 이제 구강위생 관리 잘 하시고 일 년 반이 아니고 삼 개월, 사 개월이라도 꼭 치과에서 이제 레귤러 클리닝 받으시고 점검 받으셨으면 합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원장님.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드립니다.